안녕! 오늘은 쌩쌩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이게 쌩쌩인데요. 자, 이렇게 이 쌩쌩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이 쌩쌩이를 만들려면 어떤 준비물이 필요하냐면 가위, 실, 단추가 필요해요. 단추는 구멍이 2개 이상으로 된 게 좋고, 단추를 준비할 땐 이렇게 작은 단추보단 큰 단추가 좋아요. 자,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실을 길게 한 줄, 두 줄, 세 줄, 네 줄. 이렇게 네 줄을 만들어 준 다음에 끝을 잘라주세요. 자르고 이렇게 네 줄이 된 걸 한 줄로 합쳐주면 돼요. 이렇게 준비한 실을 단추에 구멍으로 쏙, 옆에 구멍으로도 쏙 넣어준 다음에 단추가 빠지지 않도록 끝을 묶어줍니다. 끝을 묶어준 다음에 단추를 가운데로 보내면 이렇게 쌩쌩이가 완성됐어요. 같이 해볼까요? 빙글빙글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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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렸다가 잡아당겼다 놓아주면 이렇게 쌩쌩이 완성!